Hello, 안녕하세요. Merry Christmas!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겟 회원 여러분. 네, 뮤지컬 Jesus Christ Superstar Jesus 역할을 맡은 마이클 리입니다. 반갑습니다. Yes. 다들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셨나요?
네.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크리스마스 날에 이렇게 공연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캐스트분들 한 분씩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베드로 역의 김영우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나스 역의 김원빈입니다.
안녕하세요. 바야바 역할 하고 있는 이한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몬 역할 맡고 있는 윤태호입니다.
안녕하세요. 헤롯 역의 전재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빌라도 역할의 김태환입니다.
네, 쓰면 쓸수록 혜택이 커지는 공연 단체 관람 서비스 아이겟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배신자 유다 역의 한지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너무 이렇게 추운 날씨에 그래도 Merry Christmas라고 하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우리가 할 일을 해야죠. 자, 진행해 주시죠.
네. 제가요?
예.
네.
아, 마이크 있으시죠?
아니, 재민
네. 네, 오늘 소감을 한마디 하라고 적혀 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마리아 역할의 제이민입니다. 오늘 이렇게 뜻깊은 날, 이렇게 어려운 발걸음 추운 날씨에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 오늘 행복하셨어요? 네, 저희 또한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다 같이 한번 인사드리고 그 다음에 또 한번 이렇게 진행을 갈까요?
아, 그렇게 갈까요?
네, 그렇게 갈까요?
네.
네.
좋아요. 그럼 우리 한 번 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모든 배우들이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Ready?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 뮤지컬 지저스크라이스트수퍼스타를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iGet에서 선물을 준비하셨다고 하는데요.
예! 오케이! 자, 저희가 총 6분을 선정할 예정이에요. 네, 야물딱지게 6분을 선정할 예정이고 당첨되신 분들께는 공연 종료 후에 좌석 번호가 적혀있는 티켓을 꼭 지참하시고 가끔 까먹으신 분들이 계세요. 꼭 지참하시고 매표소에서 선물을 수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순간 적은 확률일지라도 기대하시는, 모두가 기대하시는 이 순간. 자, 첫 번째 선물. 쓰면 쓸수록 혜택이 커지는 단체 관람 서비스 아이켓. 자, 아이겟 머니 3만원권입니다.
4만 원.
자, 가겠습니다. Oh my Jesus. 1층 I열 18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렇게 할게요.
어디에요?
네. 자, 두 번째 분 갈게요.
저기 계시네요.
자, 뽑았습니다. 아, 역시 1층입니다. 자, H열 <laughs> 33번. 약간 리액션이 찐으로 나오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자, 세 번째 분 갈게요. 자, 3만원권 세 번째 분. 역시 1층입니다. 2층 분 죄송합니다. 자, A, B, C열. <laughs> 찐, 찐, 찐. 자, 마이클 조던 23번.
와, 예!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모두 축하드립니다.
오케이.
자, 다음은요.
네. 두 번째 선물.